반갑습니다. 레베카 강사입니다. 이번 주에 함께 예배하게 될 텐데요. 온라인으로 예배할 때 기쁜 마음과 또 즐거운 마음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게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우리 한 번 더 고백할까요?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더 사랑하기 원해요. 주를 더 알기 원해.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뺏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뺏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즐거움을 뺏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뺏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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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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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 한번 다시 고백할까요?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뺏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뺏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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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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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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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소서. 왕의 왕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우리의 왕 호산나 호산나 주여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주여 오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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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예수 오 예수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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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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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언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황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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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5월 3일 주일 말씀입니다. 시편 3편입니다. 여러분, 온라인 개학이 시작되고 많은 친구들이 숙제가 더 많아졌다고 하는데 잘들 살아있나요? 많이 힘들죠? 그런 의미에서 목사님이 말장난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온라인 개학할 때 개학의 한자를 고칠 게 후려칠 학으로 바꿔서 온라인을 후드려 패서라도 고쳐야 한다라는 <laughs> 말로 목사님이 한번 바꿔봤는데요. 너무 과격했나요? 하지만 어떤 의미에서 온라인과의 싸움을 전쟁이라고 할 때 이 표현은 그리 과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대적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1절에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여러분은 대적이라고 부를 만큼의 원수가 있나요? 심지어 다윗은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라고 하면서 대적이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우리는 대적이 있어야 뭐 한두 명이지 어찌 그리 많을 정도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대적이 어디 있어 할 수 있지만 우리는 우리의 대적이 무수히 셀 수 없이 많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 대적은 누구일까요? 바로 온라인 대적입니다. 여러분, 유비쿼터스라는 말을 알고 계시나요? 라틴어 유비쿼터스는 어디에나 존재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사용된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정보가 어디에나 있다. 우리 일상의 정보가 공기처럼 가득 차 있다는 의미에서 사용되고 있어요. 실제로 우리는 컴퓨터, TV, 인터넷, 휴대폰만으로도 24시간 끊임없이 정보를 접하며 살아가는 유비쿼터스의 삶을 살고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마샬 맥루한이라는 학자가 Medium is the message라는 유명한 말을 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 삶이 매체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는데 그 모든 매체는 정보를 다 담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매체는 단순히 수단이 아니라 메시지 그 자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문제는 우리가 24시간 접하는 매체에 어떤 정보가 들어있냐는 거예요. 목사님이 예배 시간 전에 친구들이 와서 뭐하고 있나 하고 살펴보면 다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있어요. 좋아하는 가수의 뮤비를 보거나 예능 짤을 보거나 뭐 거기까지는 괜찮아요. 그런데 목사님이 자세히 살펴보니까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유튜브의 내용이 너무나도 자극적이고 선정적이고 폭력적이라는 거예요. 또 굉장히 세속적인 가치관과 그릇된 세계관을 심어주는 영상들로 가득하다는 거예요. 막 구독, 좋아요 막 이러면서 여러분에게 친근하게 다가가지만 여러분들이 또 뭐 이 정도는 어때 하고 보고 있지만 그 유튜브 영상들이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고 우리가 마음을 무너뜨리고 우리로 그 죄에 익숙해지고 죄로 넘어가게 해버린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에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러분 뭐 민통선, 휴전선 이런 데 가봤어요? 목사님은 파주에서 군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공병이라고 해서 지뢰를 심고 폭발물을 설치하고 이런 임무를 맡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전쟁이 나면 북한에서 한국으로 넘어오지 못하게 다리를 폭파하는 훈련을 우리 부대에서 했습니다. 목사님도 그래서 휴전선이나 민통선 인근에 갈 일이 많이 있었는데 거기를 가면 북한에서 대남방송이라고 해서 북한 선전방송을 막 틀어놓습니다. 그럼 막 북한 잘 산다, 행복하다, 남한은 사는 게 힘들지 않냐, 북한으로 넘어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어때요? 거짓말이죠. 북한보다 우리가 훨씬 잘 살잖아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사탄의 메시지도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님이 구원 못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이 세상은 미디어를 통해서 너는 쓸모없어, 무가치해, 넌 아무것도 아니야, 인생을 즐겨, 더 자극적인 쾌락을 쫓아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의 생명을 갉아먹는 거짓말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단의 가장 치명적인 전략이 거짓말 전략이라는 걸 기억해야 돼요. 그 거짓말에 절대로 속아서는 안 됩니다. SNS의 허영, 사치, 허세, 그릇된 가치관, 성공관 속지 말아야 됩니다. 미디어 속의 폭력적이고 선정적인 내용, 혼전 순결을 가볍게 하고 또 성에 대해서 굉장히 가볍게 여기는 인식들을 우리에게 퍼뜨리고 동성에 대해서 익숙하게 만들고 물질적 성공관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주입하는 이 모든 것들을 절대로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메시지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메시지는 I hear you. 내가 너의 음성을 듣고 있어 라고 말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4절을 보니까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세상은 자기 말하기 바쁘지만 하나님은 조용히 가만히 우리의 음성을 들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고 아끼시기 때문에 우리의 음성을 하나도 빠짐없이 들으시고 우리의 모든 아픔과 눈물과 필요를 아시는 분이라는 거죠. 두 번째로 I am here with you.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5절을 보니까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며 내가 눕고 자고 깨는 모든 것을 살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마치 우리의 보디가드가 되시는 거죠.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I am here for you. 우리를 위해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3절을 보니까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신이다.
먼저 나의 방패가 되신 하나님이에요. 나를 지키고 보호하세요. 또 나의 영광이 되세요. 나의 자랑이 되시고 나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시고 나의 든든한 배경이 되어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머리를 높이 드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수치를 당하거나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시고 우리를 높이 세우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를 받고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신 놀라운 인생을 살아가는 고귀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짓이 아닌 진리를 듣고 알고 믿는 자들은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본문 6절에 천만인이 나를 에워싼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천만인이 나를 둘러싸도 나는 두려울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세상의 공격이 와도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진리를 바탕으로 세상을 분별하고 살아가니까요. 또 세상의 어떤 강력한 위세에도 물러서지 않고 오히려 만사태평할 수 있는 거예요. 왜죠? 우리가 진리 안에 있으면 우리의 영의 눈이 활짝 열려서 나를 공격하는 천만인이 아니라 나를 공격하는 그 천만인을 포위하고 있는 하나님의 군대의 불말과 불병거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7절에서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라고 말하면서 불말과 불병거로 나를 구원해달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의 저자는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라고 과거형으로 말하고 있어요. 이건 뭐죠? 이미 그런 상황을 수도 없이 경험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시고 간섭하셔서 나를 승리로 이끄셨던 그 경험이 저자는 수도 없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이전에도 예전에도 지난번에도 나에게 승리를 허락하신 하나님, 이번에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8절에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세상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에 사로잡힌 이 사람은 구원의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높은 차원의 부르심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인 겁니다. 단순히 잘 먹고 잘 살고 재미있고 행복하게 살겠다는 것에 삶의 초점을 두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기를 갈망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옆에 있는 친구, 가족, 친척, 어떤 상점에 갔을 때 점원들을 볼 때마다 축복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그렇게 세상이 말하는, 오늘날 SNS가 말하는 행복한 삶이 아니라 보다 높은 차원의 부르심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구원이 이 땅 가운데 임하기를 소망하고 갈망하며 그것을 실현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통해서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라고 고백한 대로 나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과 복과 능력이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구동신의 청소년 여러분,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요한복음 10장 20절에 27절의 말씀과 같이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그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의 음성만을 듣고 따라가는 여러분 되시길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그 음성이 귀로 들리지 않지만 우리에게 진리의 말씀을 통해 영안이 열려 열왕기하 6장 17절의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여호와께서 그 청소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오늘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이 예배하는 그 장소에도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여러분의 삶을 호위하고 있음을 믿음의 눈으로 보고 두려움 없는 인생, 평안을 누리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여 기적이 일상이 되는 인생, 능력이 나타나는 인생, 하나님이 나의 방패요 영광이요 머리를 드시는 하나님임을 온 천하 만민이 다 알게 되는 놀라운 구원의 인생, 더 높은 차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 험난하고 혼탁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사탄은 천만인이 나를 두른 것과 같이 각종 매체와 온라인과 미디어를 통해서 우리를 공격하고 있음을 하나님 우리가 깨닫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세상의 속임수에 넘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양은 그의 음성을 들으며 라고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 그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영광이 되시고 우리의 머리를 높이 드시는 거란 하나님이란 사실을 깨닫고 더욱더 존귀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더 원하 없는 것은 하나님, 우리가 단순히 그냥 이 세상을 행복한 인생, 즐거운 인생, 잘 먹고 잘 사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높은 차원의 부르심으로 부르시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온 세계와 열방이 하나님의 구원을 얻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인생, 하나님의 높으신 차원의 부르심을 인정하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오늘의 광고를 전해야 되는군요. 제가 성경 목록가를 외우고 있었던 중이라서요. 네, 오늘의 광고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조금 다른 방법으로 로켓 플렉서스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주일 영상 예배에 참석하시고 댓글로 받은 은혜를 나눠주세요. 5월 4일 월요일 오전 9시를 기준으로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은 댓글 5개를 선정해서 그 친구들에게 로켓 플렉서스 배송을 갑니다. 선물은 랜덤 박스로 가고요. 선정된 5명 친구들의 유튜브 아이디를 4일 월요일 오전 9시 10분까지 우리 고정 댓글로 영상 밑에다가 올려놓을 예정입니다. 그것들을 다 확인하셔가지고 선정된 5명의 친구들은 5월 6일 수요일 오전까지 각국 교역자분들에게 자신의 유튜브 아이디와 또 집 주소를 문자 혹은 카톡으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기간 내에 연락을 주지 않은 친구들의 당첨은 자동 취소된다는 점 명심하시고 우리 이번에도 많은 은혜 받으시는 그런 귀한 주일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